센수학 급수 201번부터 지금 봐봐. 급수 n은 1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돼가지고 an 마이너스 nn 플러스 얼마야 이거? 2분의 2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5래. 근데 지금 급수 an을 구해달라고 하거든? 이걸 더하면은 지금 5가 된다는 얘기지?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 근데 보니까 단순히 일반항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반항이 0으로 가는 건 맞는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급수 an을 물어봤거든? 만약에 이런 거 물어봤으면, 일반항 물어봤으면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데, 그지? 이걸 물어봤단 말이야. 그래서 좀 고민을 해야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지금 급수가 수렴하는 급수가 한 개 있어. 그지? 근데 공짜로 수렴하는 급수를 한 개 더 만들 수 있다? 이것 좀 생각해 보세요. 시그마 n은 1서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n, n 플러스 2분의 1. 이건 어떻게 되겠어? 아, 2. 이 값이 만약에 존재한다면, 그지? 이 값이 만약에 뭐 a 이렇게 존재한다 그러면, 그지? 얘네들을 더하면 어떻게 돼? 얘네들을 더하면 이렇게. 그럼 이거 더한 게 까부셔지겠지. 그지? 그리고 수렴하는 급수가 두 개니까 더하거나 빼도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럼 이걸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급수 an, n은 1서부터 무한대까지 이거는 5 플러스 a 이렇게 처리하는 게 가능하다? 여기까지 괜찮아? 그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a 값만 구해보자 이거야. A 값은 뭐야 이거? 부분분수 보이죠? 부분분수. 그래서 이것만 따로 써볼게. 요것만. 이것만 따로 써보면은 이거 이렇게 하자. limit 긁어내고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부분분수로 바꾸면은 k분의 1 플러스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된다고. 맞지? 그러니까 분자 2도 만족하잖아. 얘만, 아, 마이너스지 참. 이것만 전개하면 되지? 그럼 1부터 집어넣어봐. 1부터 집어넣어보면은 limit 이렇게 돼가지고 1분의 1 빼기 3분의 1이야. 2분의 1 빼기 4분의 1, 3분의 1 빼기 5분의 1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랑 얘랑 칸수가 몇 칸 차이나? 두 칸 차이 나지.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남는다? 맞아? 그러니까 남는 게 어떻게 남냐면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두 개씩 남는다고. 근데 얘네들 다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그러니까 저것만 하면은 2분의 3이란 말이야. 맞죠? 그죠? 그러니까 이 2분의 3만 a에다가 숑 집어넣으면 답 된다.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봐봐. 214번.
214번. <clears throat> 이거 지수에서 실근의 개수 가지고 장난치는 건데 이거는 알고 있어? 어떤 x를 n승했었을 때 a가 되는, 그지? 이런 거를 갖다가 이런 x를 x는 a의 n제곱근이다. 이게 지수에서 많이 써먹는 거지. 이거는 알고 있지. 그지? 기억하고 있죠? 근데 지수 얘기하는 거야. 오늘 지수로고 할 거라서 그래. 일부러. 만약에 F, N, A를 A의 n제곱근의 만약에 그냥 개수라고 했어. 그러면은 x의 n승을 해서 a가 나오는 x는 기본적으로 다 몇 개야? n제곱근의 개수는 몇 개야 원래? n개지 뭐. 허수까지 다 합쳐서. 그지? 왜냐면 n차 방정식의 해잖아. 맞지? 근데 여기서는 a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를 물어봤어. 실수의 개수. 이거 지수에서 나오는 거니까 모르는 사람 잘 적어놔야 돼. 실수의 개수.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거 알죠? y는 x의 n승이랑 y는 a하고의 교점으로 가는 거야. 그지? 그래가지고 첫 번째, 만약에 n이 짝수라고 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지? 만약에 a가 양수야. A가 양수면은 교점이 몇 개야? 두 개니까 실근이 몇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거고, a가 만약에 음수면 어떻게 돼? 실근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만약에 홀수면은 x의 n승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때는 a 값이 양수든 음수든 항상 몇 개 되는 거야? 실근의 개수가 무조건 한 개지. 그지? 이거 완전 지수에서 기초야. 응? 지수에서 기초 기억나죠? 그래가지고 뭐 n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를 이렇게 함수로 잡으면은 막 이상한 거 구하라고 할 때도 있어. 그런 거 구하라고 할 때 n에 대해서는 뭐만 판단하면 돼? n에 대해서는 뭐만 판단하면 돼? 홀수 제곱근인지 짝수 제곱근인지만 판단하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홀짝만 관찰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에 대해서는 뭐만 관찰할 거야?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판단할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이것만 판단한다고. 그지? 그래서 문제들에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이거 가지고 내는 문제가 이런 것도 기억해놔야지. 인간적으로. F10, 11 플러스 F10 마이너스 12 플러스 F11 13 플러스 F11 마이너스 14 이걸 갖다가 다 더하라 그러면 되게 난감하단 말이야. 왜냐면 벌써 11의 10제곱근 너무 빡세잖아, 숫자가. 그지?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항상 이렇게만 판단하면 되지. 어찌됐건 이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양수의 무슨 제곱근? 짝수 제곱근. 근데 실수인 거 몇 개야? 두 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두 개고, 이거는 짝수 제곱근인데 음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빵개고, 이거는 홀수 제곱근이지. 이것도 홀수 제곱근이지. 그러니까 양수랑 음수와 관계없이 무조건 몇 개씩이야? 한 개씩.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4가 답인 거. 이런 문제가 있었단 말이야. 수원에서. 그지? 그러니까 이거의 패턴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었다면은 그냥 214번을 여기다 다시 풀게. 편안하게 천천히 해. 괜찮아. 1보다 큰 양수인데 x의 n 승이 마이너스 5의 n-1승 이거 되는 거 중에 실근 개수래. 실근 개수. 실근 개수. 근데 누구보다 커? 1보다 크잖아. 그럼 n이 이제 누구부터 가는 거냐면 2부터 가는 거지. 그래서 n을 만약에 2라고 쳐봐. 그럼 a2인데 a2면 어떻게 돼? a2면 짝수 제곱근인데 여기가 2가 들어가면은 음수의 홀수 제곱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게 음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짝수 제곱근인데 음수야. 실근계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그냥 0개지 뭐. 그지? 그 다음에 A3는 어떻게 돼요? A3는 홀수 제곱근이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짝수 지수가 들어가든 말든 어차피 홀수 제곱근이니까 이거 한 개란 말이야. 그지? A4는 어떻게 돼? 짝수 제곱근인데 여기가 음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0 되는 거고, A5는 어떻게 돼? 그냥 홀수 제곱근이니까 한 개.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런 패턴이 느껴져요? 얘 어떻게 가는 거야? 그냥 0, 1, 0, 1만 미친 듯이 반복되는 거야. 받아들일 수 있겠어? 그럼 봐봐. 이제 여기에서 구하라가 뭐냐면 n은 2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돼가지고 3의 n승분의 a의 n인데, 그지? 이거를 그냥 써볼게. 일단 써보면은 2부터 더하는 거야. 2부터. 그지? 그러니까 그냥 3분의 3의 제곱분의 0이야. 0 더하기 그 다음에 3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3의 3승분의 1 되는 거고, 플러스 3의 4승분의 0이고 3의 5승분의 또 1 되는 거야. 더하기. 이렇게 나가는 애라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0 되는 애들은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지. 그지? 그럼 얘네들만 보면 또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라고. 그지? 그럼 초항이 뭐야? 얘고. 공비는 뭐겠어?
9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답이 뭐냐면은 1 마이너스 공비는 9분의 1, 초항은 27분의 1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괜찮지? 이렇게 가면 돼. 근데 이거는 그렇다 치고 얘는 모르면 안 돼. 이게 수학 1이야. 이따가 요거는 안 해줄게. 그러면 234번으로 갈까? 234. 234번으로 갈게. 근데 234번 같은 패턴을 선생님이 아예 설명을 안 해줬었거든? 요거는 기억하고 있어요. 이게 제목이 뭐냐면은 좌표의 극한이에요. 좌표의 극한. 좌표의 극한. 문제 푸는 방법은 뭐냐면, 얘들아, 좌표 평면이 뭐야? 좌표 평면이? 좌표 평면이 뭔지 잘 생각해 보면 돼. 그러면은 여기서 막 어떤 점이 출발해서 빙글빙글 돌다가 여기서 멈췄다고 쳐봐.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를 표현할 때 우리가 빙글빙글 돌아간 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아요. 그죠? 뭐만 생각하냐면 마인드인데, 이 좌표 평면이 누가 만든 거야? 데카르트 형이 만든 거야. 그지? 근데 여기에서 이놈의 뭐하고 뭐만 표현해? X좌표, Y좌표만 표현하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뭐냐면은 빙글빙글 도는 거 생각 안 하고 이 점에 그냥 X 길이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Y 길이가 얼마인지 이 두 요소 있지. 가로 길이랑 세로 길이, 이걸로 완벽하게 분리하는 거야. 가로 성분이랑 세로 성분을 완벽하게 둘로 분리하는 거. 이게 좌표 평면의 실존 의미란 말이야. 이해가 돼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여러분들 있지? y는 fx 같은 식 있지? 이거 그냥 마인드야. 그지? 그럼 이 fx는 누구에 관한 식이야? x에 관한 식이지? 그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부르냐면 함수라고 불러, 우리가. 맞아? 그리고 이거는 x에 관한 식이야. 예를 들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가지고 f, x, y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건 뭐라고 불러? 누구에 관한 식이야? X와 y 둘 다에 관한 식이야. 이해가 돼? 그러니까 x도 변수고 y도 변수란 얘기지? 그러니까 이거 이퀄 빵 이렇게 하면은 이런 거 중에 예를 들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이런 거. 그지? 이게 뭐야? 도형의 방정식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나중에 자취 같은 거 구할 때도 뭐 P점을 잡아가지고 뭐 기하할 때도 그랬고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뭐 도형의 방정식 같은 거 할 때도 그랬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었어. 이렇게. 그럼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수능 문제에 갑자기 이런 게 나와 있어. 그럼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변수가 몇 개인 것처럼 생각해야 돼?
재호야, 변수가 몇 개야? 이거? 두 개? 야, 알파벳이 세 개인데? P, X, Y. 변수가 몇 개야? 두 개? 그러니까 P는 그렇다 치고 X, Y 변수 두 개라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그것도 아니야. 이거 변수 몇 개야? 한 개야. 왜 하나야? 이거 점 하나야. 점 한 개. 일단 이게 마인드야. 얘들아. 어? 수능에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변수 두 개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이게 점 하나야, 점 하나. 괜찮아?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 근데 <clears throat> 좌표 평면의 의미 자체가 어떤 한 점을 요소 두 개로 분리해서 관찰하는 거란 말이야. X좌표랑 Y좌표. 그죠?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좌표의 극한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X좌표, Y좌표 따로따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게 마인드예요, 일단. 요거 한 줄 적어놓고 시작해봐. 그지? 자, 규칙은 대충 보여. 이게 뭐 하자는 얘기냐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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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올라간대. 올라가나 봐. 올라가는데 첫 번째 길이는 뭐야? 첫 번째 길이는 1cm야. 두 번째 길이는 뭐야? 2분의 1cm야. 그지? 세 번째 길이는 그거의 또 절반이니까 4분의 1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지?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X좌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좌표야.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 어디로 가는지 그 끄트머리를 한번 구해달래. 그러면 좀 더 쉬운 게 Y좌표거든? Y좌표를 먼저 해볼게. 그럼 생각해봐. 이거를 갖다가 Y좌표 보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Y축에다가 꾹 눌러버려. 절로 다 눌러 그냥. 응? 절로 다 눌러. 그래서 그놈의 끄트머리 Y좌표가 어떻게 되는지 관찰할 거야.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 왼쪽으로 가는 건 신경 써 안 써? 신경 전혀 안 쓰지. 그지? 그러니까 생각해봐. 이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게 여기가 30도잖아. 30도. 그지? 그럼 처음에 1cm가 비스듬히 갔다고 생각하지 말고 Y좌표만 얼만큼 올라갔는지 봐봐. Y좌표 얼만큼 올라갔어? 2분의 1 올라갔지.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갈 때는 Y좌표가 얼만큼 올라갔어? 당연히 이거의 반일 거 아니야? 그지? 닮음이니까. 여기도 얼마야? 4분의 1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올라간 건 또 뭐야? 8분의 1이겠지 당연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y좌표의 극한이 있지. 이건 어떻게 될 거냐면 처음에 2분의 1 올라가. 두 번째도 4분의 1 올라가. 그러니까 등비수열 보이지? 그지? 공비가 얼마야? 2분의 1. 그 다음에 초항은 얼마야? 2분의 1. 그래서 1 마이너스 2분의 1에 초항도 2분의 1. 계산하면 이제 y좌표는 1로 끝까지 간다 이거야. 받아들였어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x좌표 볼 거거든? X좌표는 처음에 얼만큼 가? 처음에 2분의 루트 3 가지. 2분의 루트 3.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얼만큼 오냐면 이거에 또 반이 될 테잖아. 그지? 그러니까 4분의 루트 3인 건 맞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데 또 이 길이는 8분의 루트 3 맞아. 그지? 그래서 길이 관계만 보면 여기에서 초항이고 일로 갈 때 반씩 줄어드는 거야. 똑같이. 닮음이니까. 그지? 근데 잘 생각해봐. X좌표는, Y좌표는 어떻게 하기만 하냐면 올라가기만 하거든? 계속해서 더해나가면 되는데 X좌표는 처음에 어떻게 돼? 커지지? 두 번째는 어떻게 돼? 이 길이가 작아져. 세 번째는 커져. 그지? 이렇게 더했다 뺐다 할 때는 공비를 뭐라고 생각하면 돼? 공비를 음수라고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좌표의 극한은 어떻게 될 거냐면 초항은 2분의 루트 3 이거는 쉬운데 1 마이너스 공비를 마이너스 2분의 1로 생각해야 돼. 이게 또 하나의 킬포인트야. 아무튼 답은 뭐냐면은 이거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니? 이거 2분의 3. 그러니까 3분의 루트 3이지. 그지? 좌표의 극한은 3분의 루트 3, 컴마 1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등비 급수할 때 이거 하나만 더 체크해놔. 더했다 뺐다 더했다 뺐다 나가는 등비급수 있지. 그거는 무조건 어떻게 생각하면 돼? 공비를 뭐라고 생각하면 돼? 공비가 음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이것도 팁 하나 가져가. 작은 팁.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이거. 또 어딘가 써야 돼. 뭐 미적분 교재에 써놔도 좋아요. 자, 등비급수에서 <clears throat> 더했다 뺐다 더했다 뺐다 이렇게 나가는 거 있지. 그지? 이렇게 나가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공비알을 음수다 이렇게 생각해 두는 게 좋아. 상식이야, 상식. 상식. 괜찮은 상식이죠. 하나 남았네. 240번.
자, 일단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2의 n승분의 1 이거 있다? 그 다음에 y equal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1의 n승 x 뭐 이런 게 있대. 근데 이거랑 만나는 두 점을 갖다가 ANBN이라고 할 때 요 길이의 합을 계속해서 구해달라는 얘기야. 자, 그럼 보세요. 이 그림 어떻게 생겼어요? 얘? 이 그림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죠? 어떻게 생겼어? 다이아몬드처럼 생겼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가 2의 n승분의 1, 저기도 2의 n승분의 1 이렇게 생긴 거야. 그지? 근데 n값에 따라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홀수면은 마이너스 x고 짝수면은 그냥 x지. 그지? 그래가지고 그 만나는 두 점인데, 근데 생각해봐. 이거 무슨 사각형이야, 얘들아? 정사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n이 짝수여서 y는 x하고 만나서 생기는 an, bn 두 점 사이의 거리든, 아니면은 y는 마이너스 x야. 홀수여가지고. 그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랑 만나는 두 점을 또 an, bn이라고 잡았다고 쳐. 그지? 근데 그러나 저러나 길이는 어떻게 되겠니? 같을 수밖에 없지. 근데 그 길이가 얼만큼일 거냐면 뭐 얼마큼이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은 거지 뭐. 그지? 그럼 이 길이가 어떻게 돼야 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대1대 루트 2겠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구하라 바로 쓰자. 이렇게 돼가지고 ANBN 이 길인데 이거는 급수 n은 1서부터 무한대까지 이 길이가 2n승분의 1 곱하기 루트 2만 곱하면 된다 이거야. 엄청 간단하죠? 그죠? 답이에요. 자, 계산을 하면은 이거는 공비는 그냥 2분의 1이지? 그지? 그러니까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해놓고 초항은 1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2분의 루트 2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죠? 산수는 그냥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보다 보니까 너네가 꼭 못 풀었을 것 같은 것도 있는데 236번 풀었어? 236번? 못 풀었지? 233번도 그렇고 다 비슷비슷한 형태인데 오히려 이게 삼각형이 더 어려워요. 이것도 빨리 한번 보여줄게. 빨리 한번 보여줄게. 이거랑 똑같은 건데 이거는 주기가 2주기야. 왜냐면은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지? 근데 236번 봐봐. 이거는 수능에는 안 나올 텐데 내신은 나올 수 있어요. 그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가지고 1 올라간대. 1. 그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삼각형을 계속해서 똘똘마리로 빙글빙글 돌아가. 맞지? 그러면 처음에는 1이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는 비스듬히 얼마가 가요? 3분의 2가 간대요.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정삼각형 형태로 비스듬히 또 3분의 2의 제곱만큼 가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 3분의 2의 3승만큼 또 올라가기만 하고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패턴을 잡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지? 근데 패턴을 잡아버리자. 얘 같은 경우 여전히 좌표의 극한이니까 x좌표, y좌표를 따로 볼 거긴 하다. 따로 볼 거긴 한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주기성은 없다고 볼 수 있지만 패턴은 몇 패턴이야? 지그재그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2짜리 패턴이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고 있어? 세모를 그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패턴이 몇 짜리 패턴이야? 주기가 3인 건 아니지만 패턴이 3짜리 패턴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3짜리 패턴이라고. 이거를 먼저 적어놔봐. 여기에서 벌써 문제는 끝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이거를 하나하나 가면서 이렇게 갈 때 x좌표, y좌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렇게 갈 때 x좌표, y좌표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렇게 갈 때 x좌표, y좌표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생각하려면 너무 빡세. 너무 빡세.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봐봐. 첫 번째 x좌표만 볼 거야. x좌표만. x좌표만 볼 건데 바로 안 쓰고, 자, 두 번째 y좌표는 조금 있다가 너네가 생각해 볼 수도 있어. 그지? x좌표 어떻게 볼 거냐면 한 번 가고 한 번 간 거를 패턴으로 안 잡고 세 번 간 거를 하나의 패턴으로 볼 거야. 그러니까 마치 초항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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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간 게 초항이라고 볼 거야. 받아들일 수 있어? 그 다음에는 뭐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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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 이거를 두 번째 놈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냥. 그지? 그러면 세 번째는 뭐가 될 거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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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 이렇게까지 간 거를 세 번째 놈이라고 볼 수 있어. 괜찮아? 이게 훨씬 편하지? 그럼 봐봐. 자, x좌표에 한 번 간 거 있지? 한 번 간 거. 그지? 한 번 간 거를 세 개가 다 간 거를 한 번으로 보자고. 받아들였어? 그럼 처음에 갈 때는 x좌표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두 번째 갈 때는 x좌표가 어떻게 가?
3분의 2인데 3분의 2인데 이게 어차피 정삼각형 꼴이잖아. 그럼 실제 x 길이는 이 길이의 반에 루트 3 곱해야 돼. 맞지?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3분의 루트 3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왜냐면 여기다가 2분의 루트 3 곱해야 되니까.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 그냥 세. 여기까지 세. 여기까지 세면은 이거는 이 길이가 빠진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얼마만 더 곱하면 돼? 3분의 2만 한 번 더 곱하면 돼. 맞지? 그러니까 빼기인데 3분의 루트 3에다가 3분의 2만 한 번 더 곱한 거. 그거를 빠질 거라고 생각하면 된단 말이야. 맞지? 받아들일 수 있어? 그지? 자, 얘기는 끝났어. 그 다음에 공비는 뭐라고 보면 될까? 공비를 어떻게 처리하면 될까? 잠깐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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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때는 길이만 따져보면 공비를 3분의 2라고 관찰을 해야 되지. 근데 우리가 패턴이 3개니까 3개 간 걸 한 번으로 잡았지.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거 1이었잖아. 그지? 여기에서 같은 패턴으로 가는데 여기까지 갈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3분의 2가 몇 번 곱해져? 3번 곱해지지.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공비로 처리하면 그만인 거 아니야? 그렇지 않겠어? 그래서 공비를 3분의 2에 3승으로 처리하는 거야. 그지? 왜냐면은 여기 3분의 2는 여기랑 길이를 같이 맞먹어야 되는데 여기가 3승이니까 여기 4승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4승이랑 1승이니까 몇 승 차이나 또? 3승 차이 나겠지. 이렇게 관찰이 된다고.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좌표만 xn 이거는 1 마이너스 공비가 3분의 2에 3승 한 다음에 초항을 이렇게 가져가면 돼. 그대로 이거. 첫 번째 열심히 구한 거. 그지? 받아들일 수 있겠어? 자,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봐, 생각을. Y좌표 볼게, y좌표. y좌표도 초항은 어쩔 수 없어. 한 패턴의 초항은 일단 구해놔야 돼. 맞지? 그러면은 y1만 생각해보자. 근데 여기서 내가 y1은 첫 번째 간 거 말고 한 패턴 진행된 거 이렇게 생각을 바꿀 거야. 자, 그러면 y좌표 한 패턴 가볼게. 처음에 얼마큼 올라가? 1만큼 올라가지. 그지? 그 다음에는 이렇게 비스듬히 3분의 2가 떨어지는데 실제로 떨어지는 건 얼만큼 떨어지는 거야? 2대 1이니까 3분의 1 떨어지는 거야. 빼기 3분의 1 해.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떨어져야 돼. 또 떨어지네 얘는. 그지? 그럼 이거는 얼마큼 떨어질 거냐면 여기에 또 2분의 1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3분의 2만 곱하면 돼. 그러니까 9분의 2가 떨어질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일단 초항은 이걸로 잡아놔. 응. 그지? 됐어. 이게 한 패턴 간 초항이야. 자, 두 번째 질문이야. Y좌표에 대한 공비는 뭐겠어?
똑같지 않겠어? 이거랑? 그지? 그러니까 공비는 공유할 거라고. 하나의 패턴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해가 돼요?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y좌표의 극한은 끝난 거야, 그냥. 똑같이 1-3분의 2의 3승 이걸 공비로 가져가고 초항 y1은 그대로 같이 저걸 갖다 쓰면 되지. 그지? 그래서 하나씩 가는 걸로 계산하면 토 나와, 이거. 패턴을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일단 질문 풀이는 됐죠? 고생했어. 숙제하느라고.